안녕하세요, 펄리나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영상은 새해 발레 목표 세우기 영상입니다. 매년 1월쯤에 발레 목표를 세웠는데 작심삼일을 반복하다 3월쯤 되면 마음이 착잡해지시는 분들 계시죠. 그건 바로 목표가 구체적이지 않거나 너무 큰 목표를 세워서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었기 때문일 수 있는데요. 올 한 해 발레를 잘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꾸준히 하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발레 목표 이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레 목표를 세우기 전에 내가 어떤 유형에 해당하는지 테스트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A, B, C, D, E 5가지 유형으로 나누었고요. 작년 한 해 발레 라이프를 되돌아보고 나에게 조금 더 가까운 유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발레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다른 취미를 했을 때 평소에 어떤 유형에 조금 더 가까웠는지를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 한 해 발레 학원을 빼먹기 일수였고 작심삼일의 연속이었다면 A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따라하긴 하는데 뭔가 모르게 나사빠진 엉성한 느낌이 있었다면 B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지적을 계속 받고 제자리에서 맴도는 느낌이 있었다면 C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또 발레가 지겨워지고 하기 싫어지는 권태기인 느낌을 자주 받았다면 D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남들은 빨리 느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은 느낌을 자주 받았었다면 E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그럼 이 유형에 따라 제가 어떻게 발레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셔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활용해서 발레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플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를 선택하신 분들은 꾸준함을 기르면 좋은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매달 올려드리는 홈트 챌린지를 꾸준히 따라하시면서 꾸준함을 길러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게시글 탭에 매달 홈트 챌린지를 올려드리고 있으니 달력 보시고 재생 목록 보시면서 실천해보시면 되겠습니다. B 유형을 선택하신 분들은 기초를 기르면 좋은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내가 중급반에 있다 하더라도 왕초보 시리즈부터 보시면서 다시 기초를 잡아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걸 마스터하셨다면 발레 클래스 모아보기 재생 목록을 보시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을 잡아가시면 올 한 해 발레 실력을 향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C를 선택하신 분들은 발레를 디테일하게 알면 좋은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재생 목록을 4가지로 나누어 놓았습니다. 하나는 테크닉, 두 번째 발, 다리 turnout, 세 번째 다리 찢기 골반, 네 번째 port de bras 풀업 호흡입니다. 이 중에 내가 가장 부족한 부분부터 하나씩 마스터를 해 가시면서 발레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 유형을 선택하신 분들은 발레 권태기가 오신 분들일 텐데요. 이런 분들은 막 공부하려고 하기보다 발레에 재미를 조금 더 붙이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발레 해석 모음집으로 만들어 놓은 재생 목록과 발레 고민을 해결하는 라이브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나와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구나 위로를 받으시면서 다시 발레에 재미를 붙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유형을 선택하신 분들은 실력이 늘지 않아서 불안한 분들일 텐데요. 이런 분들은 집에서 수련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필요한 유형입니다. 첫 번째, 왕초보 시리즈를 집에서 꾸준히 따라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걸 마스터하고 난 후에 제 멤버십 영상에 가입을 하셔서 멤버십에서 알려드리는 조금 더 자세한 발레의 디테일들을 집에서 익혀보시면서 학원에서도 적용하실 수 있도록 연습, 수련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은 발레 목표를 세우기 힘든 분들, 매일 작심삼일로 끝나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저의 올해 목표는 여러분들께 조금 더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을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저도 저의 발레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말의 해, 다 같이 열심히 달려보아요. 화이팅입니다.